자, 이집트 사자의 서 51번 주문을 보겠습니다. 이 주문은 누에 파피루스 8번째 장에서 볼 건데, 이 영상 아래 이 이미지 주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대영박물관 홈페이지에 가서 고화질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저와 같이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51번 주문은 이 부분입니다. 되게 짧죠? 오늘은 금방 끝날 것 같은데, 먼저 제목부터 살펴보면 저승에 나가다가 꼬꾸라지지 않게 하는 주문이 되겠습니다. 제일 앞에 템 있잖아요. 이건 부정문이고요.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있는 셴, 이거는 간다는 뜻의 동사죠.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세켓, 이거는 상형문자를 봐서 알겠지만 이거는 위아래가 뒤바뀔 정도로 엎어지는 그런 걸 뜻하는 단어고요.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좀 지워지긴 했는데 마음의 눈으로 보면 잘 보일 겁니다. 그래서 누가 말하기를 혐오스럽다, 혐오스럽다. 뒤에서 세 번째 있는 부트, 이 단어가 혐오스럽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제일 뒤에 있는 세프센, 이건 두 번 반복하라는 뜻이죠. 그래서 혐오스럽다, 혐오스럽다, 누가 이렇게 두 번 이야기한다는 거고요. 그 다음 이거는 두 문장인데 그냥 끊지 않고 한꺼번에 해봤습니다. 별로 어려운 단어는 없어서 한꺼번에 한번 살펴볼 건데, 제일 앞에 n는 부정문이죠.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있는 우넴, 이거는 먹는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뭐 나머지는 다 본단어고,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헤스, 이게 뭔가 더러운 것, 배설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나는 혐오스러운 것을 먹지 않고, 그리고 그 내가 혐오하는 것은 배설물이다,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문장 역시 또 부정문이죠. 카에 바쳐진 제물, 그것을 내가 먹지 않는다. 이건 어려운 단어는 없죠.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나의 카에 바쳐진 어떤 제물은 먹는 게 아닌가 봅니다. 그래서 그거를 먹지 않겠다고 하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 문장, 그 안에서 파괴되지 않기를 바란다. 역시 이것도 부정문이죠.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카에 바쳐진 제물은 파괴되면 안 되나 봐요. 가운데 있는 캠, 이게 파괴되는 거, 망가지는 거, 그럴듯한 단어고요. 그 다음 문장도 부정문이네요. 내 두 팔로 그에게 팔을 뻗지 않기를 바란다 라고 했는데, 이 팔을 뻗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팔을 뻗는다는 거는 주로 뭔가 잡는다든지 갖는다는 그런 의미를 갖잖아요. 그래서 나의 카에 바쳐진 그 제물에 내가 손을 뻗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그거를 뭐 만지거나 망가뜨리거나 그러지 않겠다는 걸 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카에 바쳐진 그 제물을 그대로 유지하고 보존하겠다, 뭐 그런 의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 역시 또 부정문이죠. 내 샌들을 신고 그 위를 걷게 되지 않기를 바란다. 제일 마지막에 있는 체부티, 이게 샌들이란 뜻입니다. 그리고 제 앞에서 두 번째 있는 케네드, 이게 이제 걷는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그 카에 받쳐진 제물 위를 내가 신발을 신고 걸어가면 이렇게 또 망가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렇게 망가지지 않도록 내가 걷지 않겠다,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굉장히 짧았고요. 여기까지 해서 51번 주문을 살펴봤습니다.